2011년 8월 14일 미국 오하이오주의 한 마을이 발칵 뒤집힙니다. 22번째 생일을 며칠 앞둔 미대생 케이틀린이 감쪽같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집은 평소와 다름없이 평온했습니다. 강제 침입 흔적도 어지럽혀진 소지품도 없었습니다. 오직 그녀의 몸과 휴대전화만 증발하듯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가장 먼저 신고를 한 건 6년을 교제한 약혼자 존이었습니다. 그녀를 찾아달라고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도착한 형사들의 눈에 기묘한 흔적 하나가 포착됩니다. 존의 목덜미에는 날카로운 것에 긁힌 붉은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그는 전기 면도기에 베인 상처라고 태연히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누군가의 손톱에 의한 방어 과정에서 생긴 흔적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게다가 케이틀린의 휴대전화 신호는 실종 당일 밤 존의 집 근처 기지국에서 끊겼습니다. 이웃들은 존의 차가 전조등을 끈 채 어둠 속을 달리는 것을 목격했고 존의 휴대전화에서는 사건 당일 30분 분량의 문자가 인위적으로 삭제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정황이 그를 가리켰지만 결정적인 물증이 없어 수사는 답보 상태에 빠집니다. 2년 뒤인 2013년 4월 30마일 떨어진 숲속에서 검은 비닐에 쌓인 케이틀린의 흔적이 발견됩니다. 손목에는 날카로운 도구로 인한 손상이 있었는데 이는 범인이 인위적으로 다른 상황을 연출하려 했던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단순 실종이 아닌 누군가에 의해 희생된 것이 확실해진 순간이었습니다. 수사팀은 존의 주변을 샅샅이 뒤졌고 그의 어머니 집에서 소름 끼치는 메모들을 찾아냅니다. 노트에는 증오와 함께 그녀를 없애야만 한다는 적나라한 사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글이 아니라 범행을 예고하는 끔찍한 독백이었습니다. 사건은 영구미제로 남을 뻔했으나 버틀러 카운티 보안관실로 사건이 이관되며 반전을 맞습니다. 새로운 수사팀은 존의 과거 진술을 12년 치기록과 대조하여 미세한 모순들을 찾아냈습니다. 특히 삭제된 문자와 거짓말 탐지기 결과를 집요하게 파고들어 그가 범행을 숨기고 있다는 확신을 굳혔습니다. 결국 2023년 3월 존은 자신의 근무지에서 정역 체포됩니다. 10년 넘게 슬픈 약혼자를 연기하며 방송 인터뷰까지 했던 그의 뻔뻔한 가면이 차가운 수갑 앞에서 마침내 벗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법정에선 그는 결국 혐의를 일부 인정했습니다. 말다툼 도중 우발적으로 호흡을 막았고 당황하여 시신을 유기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2024년 6월 재판부는 존에게 징역 3년을 선고했습니다. 계획된 범행을 입증할 물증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과실치사 혐의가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차가운 땅속에서 12년을 기다린 그녀의 침묵 앞에 법의 저울은 너무나 가벼웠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앗아가고 12년간 유가족을 기만하고도 그는 고작 36개월 뒤면 자유의 몸이 됩니다. 증거가 불충분할 때 피고인에게 유리하다는 법의 원칙이 때로는 피해자에게 얼마나 잔혹한 결과로 돌아오는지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완전 범죄를 꿈꾸며 연기했던 그 남자. 법의 심판은 끝났지만 진정한 정의에 대한 물음표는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